대구시의회 기획행정위원회는 제삼백이십일 회 정례회 상임위원회 활동에서 총 일곱 명의 의원이 대표 발의를 진행했습니다. 허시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조경진흥 조례안은 국가시책과 지역 특색을 고려한 조경진흥 시책과 공공조경공사의 품질 향상 대책을 수립하도록 하고 조경박람회 및 전시회 개최 지원의 근거를 마련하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윤영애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청사건립기금 설치 및 운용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청사건립기금의 존속기한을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오 년 연장해 신청사 건립의 마무리 단계까지 필요한 재원이 차질 없이 관리되도록 법적 근거를 정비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김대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정책실명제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정책실명제의 중점관리 대상에 시장의 주요 공약사업 추가, 시의원 정책 발언 추진 상황 등 기록 등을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류종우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인공지능 행정 조성에 관한 조례안은 인공지능 행정 조성을 위한 추진계획의 수립, 대시민 홍보 실시, 정책결정 지원 시스템 및 대시민 서비스 등 관련 사업 추진 등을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권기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산림탄소 흡수원 유지 및 증진 조례안은 산림탄소 흡수원의 실태조사와 발굴을 위한 조사 연구 근거 마련, 기후위기 대응과 산림탄소 흡수원 유지 및 증진 사업 추진, 협력체계 구축 등을 주요 내용으로 담았습니다. 육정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목재문화체험장 운영 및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목재문화체험장 체험료 감면 대상을 유공자와 그 유족에서 가족까지 확대하고 대구광역시 기부자를 추가하는 내용을 주로 담았습니다. 이성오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이상동기 범죄 예방 및 피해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시장에게 이상동기 범죄 예방과 피해 지원을 위한 시책 수립 및 추진 책무 부여 등의 내용을, 대구광역시 공익제보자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서는 공익제보 범위를 청탁 금지, 이해충돌, 공공재정 부정청구 등으로 확대하고 제보자 보호 및 지원의 근거를 강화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외에도 기획행정위원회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대구광역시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제삼 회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와 이천이십육 년도 대구광역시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예비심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